숭어를 잡으려고 카드 낚시를 했다. 여긴 오리가 상주하는 평화로운 곳이다. 숭어는 안 잡혔지만 더 맛있는 청어가 물었다. 뭐라도 잡아서 맛있게 먹으면 된다. 청어의 맛처럼 파닥거리는 것도 부드럽다. 철수 시간까지 금지체장 이십 센티미터를 넘는 청어는 세 마리를 잡았다.
청어다, 청어! 청어 구경하러 가자!
어디 어디 어디야?
청어. 와, 다 살아있다.
비늘 많이 떨어진다.
비늘이 많이 떨어져, 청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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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짝반짝하네.
우와.
이야.
피를 이제 빼볼까?
오.
비늘, 내장, 머리를 제거하고 씻고 닦았다. 포만 떠서 세꼬시로 먹으면 된다. 아들은 수상하다는 말이 재밌는지 계속한다.
이거 아 수상하다.
약간 남아있는 핏기는 키친타올로 꾹꾹 닦았다. 신선해서인지 포를 뜨는데 깨끗한 느낌이다.
왜?
껍질을 벗겨볼까 시도했다.
껍질 벗겨지나?
아, 안 벗겨지네.
안 벗겨지겠니?
응, 껍질. 전어처럼 대각선 방향으로 쓱쓱 썰었다.
이게 못 먹지? 또 좀 또 앞에
속도를 올려서 보니 꼭 마술 같다. 편집을 하고 있는 지금 또 먹고 싶어진다. 깨도 뿌렸다.
먹자. 청어.
처음 먹어봤는데 먹어보길 잘했다.
음, 맛있다.
다행히 애들도 잘 먹는다.
음,
응, 다 뜨거운데.
음. 잔뼈라서 그냥 먹으면 돼. 우리 집이 가깝잖아, 낚시터에서.
응.
그러니까 이거 청어를 회로 먹을 수가 있어.
그럼 다른 지역에서는
가는 길에 다 죽지.
말없이 먹기 시작했다.
지금 올게.
음.
지역에 따라.
무엇이든 집 근처에서 나는 걸 필요한 만큼만 먹는 게 좋지 않을까?
김에 싸 먹어볼까? 참김에 간장.
이것도 맛있다.
아, 그 간장.
생선만 김에 싸서 먹었다.
생선만 일단 해봐야 돼.
물론 맛있었다.